안녕하십니까, 탕사신입니다. 여러분들 새해가 밝았는데 오랜만이네요. 새해 인사 겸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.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탈하시고 사고 없이 잘 다니시고, 예, 그랬으면 좋겠네요. 무엇보다도 성투하시고요. 참 못생긴 얼굴을 까게 됐는데, 이렇게 얼굴 반만 이렇게 가리고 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, 네, 그냥 못생겼지만 그냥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덜 못생기려고 여기 마스크 썼으니까 좀 그나마 사람다운 얼굴 할 거예요. 여기 벗으면은 진짜, 예, 좀 뭐 여기 벗으면 진짜 사람 아닌 얼굴이라, 네, 아무튼 2019년부터 안 좋아지는 피부는 나아질 기미는 안 보이고, 신라젠 주식도 여전히 좋아질 기미가 없어 보이는데, 그래도 여전히 저는 희망을 갖고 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영상을 찍지 않은 근 거의 한 달 넘는 기간 동안은 우울증 증세에 빠져서, 네, 거의 뭐 제대로 살지 못했던 것 같아요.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네요. 아무튼 최근에 200만원 조금 넘게 다시 투자를 하고 있는데 다행히 장세가 좋아서, 네, 잃지는 않고
두 석을 그 민주당이 다
땄습니다. 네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평가 손익인 거지 저한테 진짜로 들어온 돈이 아니기 때문에 잘 감사하게 일단은 키워나가겠습니다. 갚아야 할 빚도 많고 금융빚 아니고 개인적으로 또 진 빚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갚으려면은 결혼도 못하고 아마 계속 한 40대 되어서까지도 빚만 갚아야 될 것 같기도 한데, 일단은 네, 아무튼 잘 살고 있습니다. 죽진 않았으니까요. 그리고 MBC 무슨 다큐 플러스인가? 거기에서 한번 인터뷰를 하자고 해서 전화 인터뷰를 한 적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혹시나 제가 인터뷰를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못생긴 얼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또 제 기분 내키는 대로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, 바이.